이 양극재 관련 업체는, 그리고 전해액을 하는 회사는 이제 여기에 첨가제를 하는 회사가
테크주린이도 알아듣고
당신의 계좌를 변화시켜줄 신!
투자의 신! 2차 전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투자가 확 몰리는 그런 사이클이 있어야 또 주가도 확 오르고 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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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올해 안에 사이클 있다고 보시나요?
사이클이 있는데요.
네.
계속 우상향만 합니다. 왜 그러냐면요.
아,
지금 전 세계 연간 신차 판매량이 많을 때는 뭐 1억대, 적을 때는 한 9천만 대 정도 팔려요.
네. 오, 오,
전기차 침투율이 3% 정도밖에 안 됩니다. 3, 4%밖에 안 되거든요.
음,
재작년은 일단 중국이 이 시장을 이끌었고요.
네.
지금 전기차 침투율이 한 15% 정도에 넘어섰거든요.
와,
작년에는 유럽도 이제는 한 10%까지 올라왔어요. 그런데 미국은 2%.
음. 왜 미국은 저렇게
트럼프가 있잖아요.
아니, 트럼프 이제 없는데?
<laughs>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트럼프가 있을 때 친환경 신재생 에너지 쪽으로 약속했던 것들을, 오바마 때 약속했던 것들을 다 없애버렸어요.
네. 어,
트럼프는 기본적으로 이 또 굴뚝 산업의 지지를 받는 대통령이었기 때문에 이쪽으로 굉장히 미흡했는데 이제 바이든으로 바뀌었죠.
음, 네. 그럼 또 바이든은, 그렇죠, 그렇죠.
바이든은 또 신재생 에너지로 가야 됩니다. 이거를 앞으로 굉장히 공격적으로 가기 때문에 올해 내년의 성장은 다 미국 쪽이다.
음,
미국 쪽 전기차.
음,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그래서 원래 당초 올해 계획했던 것보다 전기차 판매량이 원래 한 450만 대 정도 봤어요, 올해.
네. 네.
근데 지금 750만 대 넘게 팔릴 것 같습니다.
어,
왜 이거는 차량 반도체 공급 부족이 또 하나 또 트리거가 됐는데요.
네.
왜냐하면 차량 반도체가 부족하다 보니까 기존에 화석연료차 만드는 것보다 전기차 쪽에 집중하는 게 낫잖아요. 그리고 이제 미국에서 또 보조금이나 이런 것들이 생각보다 세게 나왔었고요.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올해 이렇게 너무 아웃퍼폼 하다 보니까 2차전지 관련주들이 훨씬 많이 올랐고요.
어,
이거는 향후 뭐 5년 이내는 뭐 사이클이 꺾일 걱정은 안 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2차전지의 구성 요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네.
양극재가 있고요. 음극재가 있고, 분리막이 있고, 전해액이 있습니다. 그리고 전해액에는 고체 전해질이 들어갑니다. 그동안의 2차전지는요, 양극재 중심으로 발전해 왔습니다. 양극재 쪽에 모든 혁신이 집중돼 있었어요. 그러니까 삼원계로 치면 NCA하고 NCM 중심으로 발전이 됐는데요.
음,
그러면 뭐가 하이니켈 쪽으로 개발이 되고 있었습니다.
음,
하이니켈이 뭐냐면요, 처음에는 NCM으로 치면요, 이게 처음에는 비율이 3대 3대 3을 썼겠죠.
음.
플러스 1%는 첨가제. 이렇게 썼어요. 니켈, 코발트, 망간. 네.
아,
3대 3대 3 쓰다가 코발트가 되게 비싸요. 코발트가.
아, 네.
희토류거든요. 코발트가 되게 희토류에다 비싸고, 이게 콩고에서 주로 생산이 됩니다. 아프리카.
음,
콩고에서 주로 생산이 되는데 이걸 채굴 하려고 아동들을 막 노예처럼 막 부려가지고 이렇게 때문에 문제가 많이 됐어요.
음, 네, 그렇네요.
ESG 차원에서 문제가 됐죠. 그러다 보니까 이 코발트도 비싸고 이런 문제들이 사회적인 문제가 있다 보니까 코발트를 계속 비중을 낮추는 쪽으로 개발이 되어 왔습니다. 그래서 코발트 비중을 낮추고 니켈 비중을 높이는 거죠.
음,
니켈 비중을 높이면 에너지 밀도가 높아집니다. 6대 6 2 2 뭐 이런 식으로 7 2 1로 가다가 8 1 1.
약간 뭐 고춧가루, 된장 이런 비율처럼 <laughs> 막 바꿀 수가 있는 거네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이게 굉장히 이게 기술입니다.
그래도 되긴 되나 봐요.
그래서 하이 니켈은 니켈이 70% 이상일 때부터 하이 니켈이 되는데요.
어, 네. 네.
하이 니켈을 하기가 어려운 이유가 뭐냐면요. 이게 좀 어렵습니다. dendrite라는 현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dendrite가 뭐냐면요. 양극재에다가 이렇게 리튬이 계속 집전됐다가 들어왔다가 나갔다가 리튬이 들어왔다가 나갔다 하잖아요. 그러면 요게 표면에 요게 계속 자라요.
네.
이렇게 뾰족하게 자랍니다. 계속 쓰다 보면. 자라서 어떻게 되겠어요? 분리막이 있는데 분리막을 푹 뚫어요. 이렇게.
어,
분리막은 이거 필름이거든요. 필름. 페트 필름이에요. 그냥 뚫겠죠, 이게 dendrite가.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어.
이게 뚫리면 불납니다. <laughs> 불나요.
그때 불이 나는 거예요?
네, 불이 납니다. 예.
위험하잖아요.
전해액이 이렇게 이쪽하고 이쪽하고 섞이면 안 되거든요.
네. 오.
그러니까 섞여버리니까 불이 나는 겁니다. 이게 dendrite인데요. 이런 것들을 제어하려면 굉장히 첨가제나 이런 기술들이 좋아야 돼요. 그래서 그동안 이 하이 니켈 쪽이 굉장히 어려운 거고요.
음,
중국이 하이 니켈 쪽을 아직 못 따라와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하이 니켈 쪽으로 계속 치고 나가는 거고요.
음,
양극재는 그러면 이 NCM, NCA라는 데다가 이 알루미늄이라고 하죠.
네.
알루미늄 알박이 있어요. 알루미늄 이 호일 같은 데다가 NCA를 코팅을 하는 겁니다.
아,
이렇게 표면에다가.
음,
음극재는 구리에다가 이렇게 구리 동박이라 그러죠.
오.
동박.
네네네.
동박에다가 흑연을 붙입니다. 흑연. 그리고 분리막은 요 필름이에요. 똑같이 된 필름인데 여기에 미세한 구멍이 뻥뻥뻥 뚫려 있습니다.
음,
여기에는 다른 거 통과 못하고 리튬만 통과할 수 있어요.
어. 그러면서 에너지를 발생하는구나.
맞습니다. 네네. 근데 여기에 구멍이 나중에 찢어지면 불이 납니다. 전해액은 그 리튬이 폭 담겨 있는 액체인데요. 여기에는 이제 여기 첨가제들이 들어갑니다. 첨가제. 첨가제가 결국 부가가치가 있어요. 그게 이제 천보라는 회사가 주로 하는 겁니다.
천보.
천보. 그럼 이제 관련 기업들 한번 설명드릴게요. 이 양극재 관련 업체는 에코프로비엠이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네. 에코프로비엠. <laughs> 아, 저 이 기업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BM, 예.
여러 번 말씀하셨잖아요.
그렇죠. 핫하죠. 그리고 엘엔에프.
대표님 좋아하시는 기업들이 몇 가지 있어요. 제가 봤을 땐.
네.
<laughs>
아니, 너무 비싸서 못 사는 회사인데요.
아, 그런가요?
그래도 알고는 있어야죠. 네. 이런 회사들이 하고 있고요. 음극재는 포스코
포스코케미칼.
포스코케미칼.
음,
뭐 이런 회사들이 있고요. 분리막을 하는 거는 최근에 상장하는 SKIET, 뭐 SKC 뭐 이런 회사들이 있고요.
네.
그리고 전해액을 하는 회사는 이제 후성, 네, 동화기업, 네, 이런 회사들이 있고, 여기에 첨가제를 하는 회사가 이제 대주전자재료,
후성, 동화기업. 네. 네.
뭐 나노신소재, 뭐 이런 회사들이 있습니다.
음,
이 나노 신소재는 CNT, 탄소 나노 튜브를 하는 회사고요.
네.
그 대주전자재료는 실리콘 음극재를 합니다.
대표님 그러면은 비슷비슷하잖아요, 솔직히.
네. 네네.
그러면 투자를 할 때 어떤 관점을 가지고 평가를 하고 할 수 있을까요?
네. 그냥 다 사는 것도 방법이고요.
아, 네.
그리고 잘 모르겠으면 대장주를 사는 게 좋습니다.
아, 대장주를 1등.
네. 1등주, 1등주. 양극재 쪽에서는 에코프로비엠이고요. 음극재는 포스코케미칼, 분리막 쪽에서는 SKIET, 그리고 전해액 쪽에서는 이제 동화기업, 이제 요게 이제 첨가제 하는 회사 천보.
음, 어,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투자의 판단은 본인이 하셔야 됩니다. 2차전지는 많이 비싸요.
네.
지금 많이 비싸기 때문에 요거는 사실은 뭐 이제 펀더멘탈의 영역보다는요, 향후 어떤 미래에 대한 그림, 요걸 보고 투자를 하시는 게 맞습니다.
음, 네.
그래서 너무 이쪽 섹터에만 몰빵하지 마시고요.
음, 네.
포트폴리오의 하나로서 좀 접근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요런 기본 소재들을 많이 올랐고요.
네.
그래서 이게 또 배터리 타입이 있는데요.
네. 음,
배터리 타입이 있는데 이 각형 캔 타입이라는 게 있고요.
음, 파우치.
그리고 파우치 타입이 있습니다. 네. 파우치 타입은 이제 LG 에너지 솔루션이나 SK 이노베이션 같은 회사가 하는 거고, 각형은 SDI가 합니다.
네. 어, 네.
그리고 원통형이 있습니다. 원통형. 원통형은 아까 이야기한 테슬라죠. 최근에 삼성 SDI 쪽에서 투자 흐름이 좋거든요. 그래서 이 각형 관련된 신흥 SEC나
음, 이제 좀 투자가 이루어지나 이런 솔솔 얘기가 나오고 있죠.
네, 상신 EDP 뭐 이런 회사들 뭐 좋게 보고 있고요. 저는 장비 쪽에서는 하나기술 제일 좋게 보고 있습니다. 네, 이 회사는 이제 조립 공정에 이런 turnkey base로 장비를 납품하는 회사입니다.
하나기술이요.
조립 공정이나 활성화 공정 이런 쪽.
음, 좋게 보시는 이유로는 그러면 어떤 게 있나요?
네, 일단은 미국 투자에 대한 exposure가 높다고 보고 있고요. 일단은 지금 반도체도 디스플레이, 2차 전지도 다 미국 쪽에 투자가 굉장히 많이 몰려 있죠.
오, 네네.
미국 쪽 투자가 많이 있는데 이쪽 exposure가 있고 좀 기술적인 어떤 독보성이 있고, 그리고 상대적인 valuation이 싸다, 이런 데 비해서 다 몇 조거든요.
음,
이런 회사들 다 조단위에요.
네, 어머.
어지간하면. 네, 그렇기 때문에 당장 숫자는 안 나오는데 미래를 땡겨와서 valuation이 높기 때문에 이런 회사들이 저는 나쁘지 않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오, 네, 네, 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죠? 네, <laughs> 그러면 어떻게, 네, 좋아요, 구독, 알림 많이 남겨주세요.
드셨죠? <laughs> 또 알림, 댓글. 감사합니다.
안녕.
테크주린이도 알아듣고 투자의 신!
당신의 계좌를 변화시켜줄 신!